손흥민 선수의 2023-2024 시즌 첫 골이자 첫 해트트릭에 대한 영국 현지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저희가 팔이 아무로 굽어서가 아니라 영국에서 정말 엄청난 극찬과 평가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스포츠 동아의 백형기 기자와 함께 손흥민 선수의 활약 영국에서 어떻게 보도하고 있는지 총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손흥민 선수가 이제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번리전 5대2 승리를 이끌었는데 당연히 경기 공식 MOM이겠죠?
네, 프리미어리그 공식 MOM이 선정된 건 당연하고요. 손흥민 선수의 팬 투표가 압도적인 지지를 또 얻었고, 토트넘 홋스퍼 공식 홈페이지도 해트트릭을 하면은 그 매치볼을 가져가는 관례가 있지 않습니까? 기분 좋게 손흥민 선수가 석삼자를 또 그리면서 해트트릭 매치볼을 가져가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우선 이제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주간 방송사의 스카이 스포츠의 이 선수 평점과 평가, 이게 사실 거의 공식급이거든요.
네.
Player of the Match 손흥민 선수인데 평점이 무려 9점입니다.
네, 스카이 스포츠가 사실 평점이 막 후하게 주는 곳은 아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가 해트트릭 그리고 팀의 또 대승을 이끌었기 때문에 9점을 줬고요. 메디슨과 솔로몬 각각 8점을 받았고 또 골을 터뜨렸던 로메로도 8점. 네, 선수들 모두 전반적으로 고르게 좋게 평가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손흥민은 단연 압도적인 9점을 줬습니다.
예, 사실 쿨루셉스키 6점, 사르 6점 같은 걸 보면은 분명히 이겼다, 팀의 결과 때문에 선수들의 평가를 막 후하게 주는 게 아니라 이겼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우도기 선수도 잘했다고 하더라도 7점, 포로도 좋은 패스했는데 7점, 비카리오도 폭풍 선방했는데 7점이잖아요. 즉 손흥민 선수의 이날 플레이는 유독 좀 걸출했다라는 것이고, 옆에 보이는 이 Player of the Match 이제 그래픽은 토트넘 구단 자체 MOM인데 사실 지금 이게 어떤 매체를 떠나서 지금 전 매체, 이 경기를 본 모든 매체는 손흥민 선수를 최고의 선수로 꼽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카이 스포츠는 어떻게 평가했느냐? 흥미로운 표현들이 많은데요. 일단은 팀이 끌려가던 상태에서 동점골 넣은 거잖아요.
네.
Clever, 영리한 칩 샷 얘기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역전극을 무자비하게 이끌었다. 그리고 또 후반전에 넣은 골 중에 하나는 cool low finish, 정말 약간 냉철하고 침착했던 낮게 깔린 슈팅을 했다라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 마지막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영리하다, 그리고 냉철하다, 이런 굉장히 좋은 표현들 뿐 아니라 가장 좋은 표현들은 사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전술적인 포인트가 적중했다. 그러니까 히샬리송이 기존에 좀 부진하지 않았습니까? 원톱 자원이 히샬리송을 벤치로 내리고 손흥민을 원톱으로 내세운 그 전술 포인트가 적중했다. 토트넘의 주장이 이것을 이끌었다. 이렇게 또 표현을 했습니다.
게다가 손흥민 선수 개인도 물론 부진한 건 아니지만 골을 못 넣고 있었는데 이 전술 변화와 함께 또 전방 원톱을 맡겨주니까 해트트릭으로 화답했다. 즉 이게 앞으로도 이어지지 않겠느냐라는 전망까지 스카이스포츠가 하고 있는 것인데요.
영국 공영방송 BBC도 이제 Player of the Match는 팬투표 평점을 통해서 영국 현지 거주자만 투표할 수 있는 그 투표를 통해서 8.71점 높은 점수로 이제 Man of the Match가 됐고 손흥민 선수가 the star였다라는 표현도 있었습니다. 통계 매체, 여기는 이제 어떤 주관성보다는 알고리즘과의 정확한 통계 기록으로 이제 활약상을 집계하는데 당연히 손흥민 선수가 뭐 최고였겠죠?
네, 진짜 눈 씻고 찾아봐도 손흥민 다른 선수가 최고 평점인 것을 제가 못 찾았습니다.
<laughs> 예.
예, 혹시나 찾으면 제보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소파스코어, 스코어드.com, 풋몹. 가장 이제 대중적으로 해외에서도 가장 공통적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통계 매체인데 스탯을 기준으로 이제 알고리즘화를 하거든요. 손흥민 선수가 소파스코어 기준 9.2 최고 평점이고요. 후스코어드 9.6, 풋몹도 9.6 가장 최고 평점을 다 받았습니다.
10점 만점이거든요. 거의 뭐 감점 요인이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손흥민 선수가 72분에 교체됐잖아요. 교체 안 되고 더 뛰었다면 뭐 4골 5골까지 넣으면서 더 올라갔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뭐 축구라는 게 또 개인의 기록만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니까 히샬리송도 뛰면서 좀 기회를 얻었습니다.
네.
다른 선수를 보시면은 뭐 메디슨도 골을 넣었지만 이제 8.2점이고 솔로몬 8.4점 뭐 이렇게 소파스코어에서 나왔고, 다른 뭐 매체들을 보더라도 9점대가 나온 건 손흥민 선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압도적이었다는 얘기인데, 그 요인을 보자면 역시 세부 기록을 봐야 될 텐데 손흥민 선수의 이 결정력, 슈팅력 이게 좀 빛났잖아요.
네, 축구는 사실 골이잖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스트라이커는 골을 넣게 된다면 당연히 그 평가를 후하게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스탯상으로 보게 된다면 3골, 해트트릭을 기록했음은 물론이고 전체 슈팅이 5개입니다. 근데 그 중에 2개의 슈팅이 수비 블럭에 맞고 나왔어요. 그리고 나머지 3개의 슈팅이 다 골로 연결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5개의 슈팅 모두 빗나간 게 아니었다는 거죠. 손흥민 선수의 최대 장점이 바로 이제 슈팅이잖아요. 정확한 슈팅 능력을 정말 극대화해서 보여줬던 3개의 슈팅 중에 3개가 모두 골로 연결됐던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무산된 슈팅조차도 말씀드리지만 슈팅의 방향이 골문을 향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유효 슈팅으로 기록이 안 돼 있다고 하더라도 빗나간 슈팅으로도 기록이 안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5회 슈팅이 모두 유효 슈팅이었다라고 봐도 좋은 것이고, 또 한 차례 크로스도 100%였고, 또 공격수들은 패스 성공률이 낮게 나오기 마련인데 82%로 높았던 데다가 스트라이커로 뛰면서도 기회 창출이 하나 있었거든요. 여기에 또 하나 의미 있는 것이 손흥민 선수의 개인 기대 득점은 1.12골로 사실 경기 내내 중앙 공격수였지만 확실하게 골을 넣을 만한 기회는 한 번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세 골을 넣었다. 이것도 손흥민 선수의 솔로 플레이가 빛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사실 XG 값이 가장 공격수의 정확성을 측정할 수 있는 그 바로미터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가 일반적으로 통계상으로 1.12골을 넣을 관계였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3골을 넣었다는 것은 3골 모두 쉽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한 상황에서 골을 넣었던 게 아니라는 거죠.
예, 뭐 주워 먹었다, 받아 먹었다 이게 아니라 물론 이제 동료들의 도움도 있지만 손흥민 선수의 슈팅 능력이 비상했기 때문에 해트트릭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인데, 이제 뭐 기록이 아닌 현장에서 취재한 기자들의 평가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영국의 런던 지역 축구 전문 매체 풋볼 런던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의 평점을 보니까 10점 만점에 10점을 줬어요.
네, 10점 만점에 10점. 골드 기자가 손흥민 선수를 가장 또 치켜세웠고요. 네, 그리고 이제 설명하는 걸 보면은 그의 이번 시즌 첫 골은 솔로몬의 이제 패스를 좀 받아서 깔끔하게 넣었다. 그러니까 칩샷의 선수들을 또 완전히 따돌렸다. 그렇게 또 평가를 했고.
예, 뷰티라는 표현까지 해서 아름다운 골이었다.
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두 번째 골은 침착한 마무리, 그리고 해트트릭도 굉장히 또 인상적이었다. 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예, 아름다웠고 침착했고 영리했고 온갖 좋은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도 결국에는 전술적인 부분을 주목하게 되는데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표현인 것 같아요.
네, he fills the central role in a different but very effective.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측면보다는 확실히 다른 중앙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많은 경기를 중앙에서 뛰진 않았지만 굉장히 효과적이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의 손톱을 치켜 세운 거죠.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시스템에 works perfectly, 완전히 들어맞는다. 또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예, 사실 뭐 케인이 떠났을 때 히샬리송이 이제 주전 9번으로 뛸 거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프리시즌부터 뭐 시즌 개막 후부터 계속해서 그렇게 기용을 했지만 이게 효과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뭐 9번 공격수를 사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이적시장의 문이 닫힌 현 시점에 안 샀거든요.
네.
그리고 손흥민 선수를 최전방에 딱 써봤는데 이전에 교체로 썼을 때도 조금 괜찮은데 괜찮은데 하다가 선발로도 확실하다. 지금 heatmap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 문전 지역에 많이 이제 heatmap을 보이고 있고 또 후반까지 내려와주면서 경기 영향력을 유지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는 확실히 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메디슨 9점, 우도기 9점, 이것도 의미 있는데 메디슨이 손흥민 선수 뒤에 있는 선수고 우도기가 옆에 있는 선수로서 올라와서 협업하잖아요. 이게 손흥민 선수를 중심으로 플레이가 잘 원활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싶은데요. 영국 런던 지역 신문인 이브닝 스탠다드, 여기서도 물론 호평을 했는데 이 댄 킬패트릭 기자가 조금은 손흥민 선수한테 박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결과가 이제 이 점수예요.
네, 확실히 <laughs> 과거에도 이 댄 킬패트릭 기자가 손흥민 선수에게 좀 박한 평가를 내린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손흥민 선수를 평점 9점, 굉장히 고평가를 했지만 메디슨과 똑같은 9점을 줬어요.
예.
그러니까 공동 최고 평점을 줬는데 이 부분은 어쨌든 댄 킬패트릭 기자가 다른 기자들과는 좀 다른 평가를 내린 부분입니다.
실제로 메디슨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손흥민 선수가 해트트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토트넘 최고의 선수였다. 즉 MOM을 메디슨을 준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는 그의 마무리는 여전히 환상적이다. 그러면서 이제 원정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했고 outstanding 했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마무리 말고는 별다른 게 없었다. 약간 이런 약간 평가인 것 같고, 근데 이전에는 마무리가 예전만 못하다 이런 평가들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사실 내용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손흥민 선수가 이 경기의 결정적인, 특히 이 해트트릭이 그냥 추가골을 막 넣은 게 아니라 지고 있던 상태에서 좀 어려운 상태에서 동점골을 넣었던 것이 시발점인데 조금 아쉽다.
네. 네, 맞죠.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경기 플레이 분석 얘기 드릴 때 압박도 해주고 연계도 해주고 수많은 플레이를 했던 건데 그런 것들 하나도 못 봤다는 건 제가 봤을 때는 댄 킬패트릭 기자가 분명히 추가할 것이 확실하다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리고 인터넷 매체 90미닛도 사실 뭐 메디슨 9점, 손흥민 선수 9점 줬는데 그래도 평가 내용을 보면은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아주 높은 평가를 하고 있어요.
네, 손흥민 선수에게 뭐 9점을 줬고요. 그리고 brilliant finish for the first goal. 그러니까 환상적인 마무리였다. 첫 번째 골. 그리고 그것을 또 동점으로 만든 점에 굉장히 또 의의를 뒀고요. He killed the game off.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완전히 게임을 끝냈다. 정말 뭐 최고의 활약을 펼쳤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 제임스 메디슨도 킬패트릭 기자와는 좀 다르게 어쨌든 조금 더 손흥민 선수가 베스트고 그리고 메디슨도 잘했다. 이런 느낌으로 또 평가를 했어요. Amazing performance.
예.
Player Spurs imagined when they signed him. 토트넘이 정말 꿈꿔왔던 그런 선수다. 아, 좋은 영입이다. 이렇게 또 평가를 했습니다.
예, 실제로 케인 선수가 떠난 그 자리에 그 등번호 10번을 맡게 된 선수가 메디슨인데 스타일은 달라요. 어떻게 보면 이제 케인 선수는 스트라이커인데 10번 역할이 가능하고 메디슨은 10번 선수인데 이제 앞으로 올라가서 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유형인데다가 또 이 선수가 어떻게 보면 손흥민 선수와 합이 좀 잘 맞아 들어가면서 서로가 이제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팬 매체 반응도 궁금한데요. 일단 스퍼스웹 최대 팬 미디어인데 역시 손흥민 선수에게 10점 만점을 줬고요. 사실 이제 댄 킬패트릭 기자가 간과한 부분들은 오히려 이 팬들이 잘 본 것 같아요. 뭐냐, 해트트릭은 일단 다른 수식어가 붙을 수가 없다. 해트트릭 그 자체가 대단한 거다. 그리고 솔직히 오늘 손흥민 선수가 좀 조용한 경기란 건 맞다. 경기 영향력이 다른 때에 비해 적었다. 왜냐하면 전방 중앙에 있으니까. 하지만 world class number 9, 9번 공격수들은 원래 조용히 있다가도 매치 위너가 되는 그런 선수들이다. 골로 말하는 것이다. 히샬리송보다 이 시스템에 훨씬 잘 적응한 9번 공격수다. 이게 의미 있는 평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해트트릭을 한 선수에게 어떤 평가를 내릴 수 있겠습니까?
조용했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네.
세 골 넣는데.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킬패트릭 기자를 계속 언급할 수밖에 없는 게 뭐 스포츠웹이 정말 이 표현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Hard to give anything else for hat-trick. 그러니까 해트트릭에 별다른 수식어를 붙일 거 없다.
예.
10점 만점이다. 이렇게 평가를 한 겁니다.
예, 무엇보다 이제 월드 클래스 9번이라는 얘기. 손흥민 선수가 원래 7번 선수잖아요. 이게 이제 가짜 7번이라고도 많이 얘기하는데 그게 어떤 표현이냐면 반대발 윙어 내지 가짜 윙어. 보통 이제 클래식 윙어들은 사이드라인을 치고 들어가서 크로스하는 그런 영향력을 발휘하는데 호날두, 메시 뭐 이런 선수들이 대표적이죠. 측면에서 가운데로 들어와서 오히려 이제 골을 더 많이 넣는 9번 선수들이 이제 조금 연계해주고 측면 선수가 골을 넣는 그런 전술적인 사조가 드러났다가 최근에는 다시 이 파훼법이 나오니까 9번 공격수들의 득점력이 좀 강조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손흥민 선수가 이 9번으로도 잘 기능한다는 것을 이번 경기에 보여주고 있고, 이번 시즌 이전에는 가끔씩 9번을 봤다면 올 시즌에는 아예 9번으로 기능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토트넘 팬매체인 핫스퍼 헤드쿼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의미 있는 평가를 많이 내렸어요. 10점 만점 역시 줬는데 세 골 모두에 대한 평가가 굉장합니다.
네, Sonny's first goal was pure class. 정말 클래스를 보여줬다. 그리고 composure, 침착성과 patience, 인내심을 또 보여줬고요. 어쨌든 이렇게 달리고 있는 와중에도 침착한 마무리, 특히나 해트트릭을 기록했던 세 번째 골이 가장 인상적이었는데 침착함과 인내심을 발휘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영리하게 연결하며 공격을 시작하기도 했다. 그러니까 이 매체는 골도 골이지만 확실히 솔로몬과의 연계가 정말 잘 드러났다라고 또 표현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공을 소유한 대부분의 시간 동안 효과적인 플레이를 펼치면서 절묘한 능력을 보여줬다. 즉, 켄 킬패트릭 기자는 골만 잘 넣었다 이렇게 평가했는데 그 외의 플레이들도 좋았다, 효과적이었다, 9번으로서 전술적 역할을 잘했다라고 제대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좋았죠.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골에 대해서도 이 마무리 기술에 대해서 제대로 이제 호평을 했거든요.
네, 두 번째 골은 lethal and ruthless, 그러니까 치명적이고 무자비한 슈팅이었다. 두 번째 그 원터치 슈팅을 말하는 거고요.
예.
그리고 서포터들에게 정말 기대가 되는 장면이었다. 이번 시즌 정말 토트넘의 공격을 좀 기대를 할 수가 있는 장면이고, 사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셀틱 시절에도 이 침투에 능한 후루아시를 정말 잘 썼잖아요.
네.
네, 그런 면에서 사실 비단 이 경기뿐 아니라 올 시즌 내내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제 역할을 할 수 있다, 아니 그 이상을 할 수 있다를 보여줬던 경기였습니다.
예, 무엇보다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했던 그 시즌에 엄청 높았던 그 기대감이 지난 시즌에 좀 많이 떨어졌던 건 사실이에요. 물론 저희가 뭐 안와골절도 있고 무엇보다 나중에 알게 된 그 스포츠 헤르니아 탈장 문제도 있었지만 그리고 나서도 올 시즌 초반에 조금 골이 안 터지고 특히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런 현란한 공격 축구를 시도함에도 불구하고 결정력이 아쉬워서 더 많은 골을 못 넣었던 상황들이 있었는데 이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그 해결사 역할을 해줬고요. 세 번째 골에 대해서도 완벽한 터치와 마무리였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주장을 위한 멋진 오후였다라고 정말 엄청 기분 좋은 평가를 내린 것입니다. 이 상승세가 아쉽게도 9월 A매치로 잠깐 멈추게 되지만 그래도 다행인 건 손흥민 선수가 이제 9월 A매치를 영국에서 치른다는 거, 웨일스전, 사우디전을 모두 이제 카디프 그리고 이제 뉴캐슬에서 치르고 나서 9월 16일 이제 셰필드 유나이티드와의 경기를 통해서 다시 일정을 좀 이어가게 되는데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가 이제 원톱으로 뛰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아무래도 히샬리송보다 확실히 이제 나왔을 때 보여줬고요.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추구하는 그 공격 지향적인 축구, 확실히 이 미드필더 메디슨과 우도기 왼쪽 측면에서의 연계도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침투에 능하고 결정력에도 좋은 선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앞으로 계속 원톱으로 가동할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봅니다.
예, 게다가 여름 이적 시장에 추가적인 스트라이커 없이 또 브레넌 존슨을 영입했는데 이 선수가 앞을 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오른쪽 윙 플레이어거든요. 왼쪽 솔로몬, 오른쪽 존슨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히샬리송과 클루셉스키가 조금 아쉬운 가운데 손흥민 선수가 새롭게 개편될 공격 라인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원톱으로 자리를 잡았던 정말 의미 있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한준TV는 계속해서 손흥민 선수뿐 아니라 해외 축구의 주요 소식들 총정리하고 분석하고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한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새로운 영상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